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연화를 더 본다는 개념. 연화를 더 본다는 것은 모발의 주쇄결합, 주쇄결합과 주쇄결합을 감싸는 측쇄결합 위에 수소결합, 이온결합, 시스틴 결합 중 특히 시스틴 결합을 더 잘고 균일하게 일시적으로 절단한다는 의미입니다. 연화를 더 본다는 의미는 펌제를 많이 도포한다, 펌제를 오래 도포한다, 강한 펌제를 도포한다 보다는 조금씩 자주 신선한 펌제를 재도포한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도, 먼저 도포된 펌제를 부드럽게 살짝 걷어내고 신선한 펌제를 재도포한다는 것을 연화를 더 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일은 재도포 시 펌제 선택을 공부할까 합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